뭐야?
올라갔다.
뭐야?
올라갔어요.
올라왔어! 200! 200! 뭐야? 확실히 이제 홍프로님의 교육력이 엄청나고 결국에 못 받아들이는 건 나다.
이번 시간은 또 저희가 좀 특별한 코너로 좀 준비를 해봤잖아요.
그렇죠. 이렇게 남녀 조합인 건 처음인데 오늘 특별한 게 뭐 있나요?
골드케이션에서 제일 핫한 분이 누구시죠?
누구시죠? 네, 아, 있어요, 있어요. 뭐 시청자분들은 아시겠죠.
그리고 이제 또 저희 비정상거리의 또 간판
파괴의 신 우리 송현주 프로님.
두 분을 또 모셨으니까 한번 소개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저는 김지후 프로입니다.
아,
네, 안녕하세요. 장타 선수로 활동하고 있는 KPGA 프로 홍현준입니다. 반갑습니다.
프로그램 이야기에 앞서 일단은 근황이 좀 궁금한데 요새 뭐 어떤 거 하고 다니시는 거예요?
네, 지금 그때 골신골덕에서 수상 연습장을 갔었잖아요. 그 뒤에 대회 나가서 우승 한번 하고
와, 그냥 뭐 나갔다 하면은 뭐 다 싹쓸이네요. 그리고 또 프로님은 저희가 저번 주에 골드케이션 첫 영상이 올라갔는데 좀 반응은 좀 어떠셨나요?
네. 뭔가 많은 분들이 또 찾아봐 주시고 막 메시지도 와주시고 아주 바쁜 날을 보내고 있는 것 같습니다.
DM도 앞으로 더 알겠습니다. 오늘 프로그램 뭔가요?
그 김지후 프로님은 이제 일반 프로님이시고 또 이제 홍현준 프로님은 또 장타에서 또 엄청 일가견이 있잖아요.
네. 그렇죠, 그렇죠.
그래서 또 김지후 프로님께서 비거리를 내시는 거를 조금 해보시면 또 좋지 않을까.
초장타자한테 그 뭐 좀 배워보는 거 그런 거 <laughs> 괜찮으실까요?
네. 너무 좋아요. 저는 제 입스가 왔었고 그 올해 초에 목을 다치고 거리가 더 줄었어요.
네. 그럼 뭐 거의 초단타자.
그냥 맞아요. 완전 단타.
예. 그럼 원래는 최고 한 몇 미터 정도?
그래도 한 210, 20은 나가지 않았나. 지금 한 180 나가는 것 같아요.
너무 줄였다.
진짜로.
<laughs> 드라이버 190으로 가고 190에서 어느 정도 만들어주고.
210까지 해보겠습니다.
예.
와.
바로 한번 가보면 될까요?
아니요, 그 전에 기분 좋은 소식이 하나 있지 않습니까?
기분 좋은 소식.
저희가 PPL이 들어왔습니다.
PPL! <laughs> 뭔가요, 이거?
부전 녹용 곡세 펜살이라고 간단하게 섭취할 수 있는 휴대용 스틱 녹용 제품인데요. 국내에서 유일하게 러시아산 아바이스크 녹용을 사용하고 간편한 패키지로 휴대하기 좋은 녹용 건강식품입니다.
녹용 보통 우리 어릴 때 이렇게 까서 팩으로 많이 먹었잖아요.
그렇죠.
이제 편강한의원하고 공동 개발한 제품이거든요.
저는 알아요. 막 약간 웹툰 식으로 해가지고 엄청 재밌게 막 마케팅하고 막 그래서 이름이 좀 이렇게 센스 있게 지어놓은 거구나. 오늘 이거 먹고 바로 비거리 또 늘려야 되니까 하나씩 한번 먹어볼게요.
좋아요.
저는 홍삼 항상 챙겨 먹거든요.
녹용이 더 좋은 걸로 알고 있어요.
네, 홍삼보다 확실히 좋고 근데 고급적인 맛이 좀 나긴 하는데 어떠세요?
네.
벌써 거리 많이 나갈 것 같아요.
<laughs>
<laughs>
<laughs> 녹용이 원기회복이나 힘 생성하는데 되게 도움도 많이 되고.
이 정도면 뭐 거의 녹용 전문가신데 <laughs> 바로 한번 그 비거리 내보러 한번 가볼까요? 자, 저희가 이제 홍프로님 하면은 뭐 이제 많은 분들이 알고 계시지만 뭐 이거 좀 실제로 봐야지 이게 좀 리스펙를 하게 되거든요. 한번 바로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laughs> 지금 가볍게 치셨는데 295m입니다. 처음 봤을 때가 가장 충격적이거든요. 어떠셨어요?
진짜 깜짝 놀랐어요.
<laughs> 골프 지금 몇 년 치셨어요?
10, 한 3년?
13년 치셨는데 첫 충격, 두 번째 충격 부탁드리겠습니다. 340m.
발에 뭔가 다이나믹함이 남다른 것 같아요.
네. 네, 캐치 너무 잘하셨는데?
와, 진짜 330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선수 보호 차원에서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여기까지.
발의 다이나믹함 어떻게 보셨습니까?
정말 너무 멋있으세요.
나랑 질 때는 한 번도 그런 얘기 안 하는데. 아니 솔직히 근데 남자가 봐도 멋있는데 이렇게.
여기 스피드가 어떻게 그렇게 빠르지?
헤드 샤프트.
자, 프로님. 예. 근데 사실 저도 이 마음 알아요. 홍프로님 치고 나면은 치기 싫어요, 사실. 근데 치셔야 됩니다, 오늘은.
갑자기 초라해질 것 같은데?
<laughs>
<laughs> 어떡하지?
프로님도 몸 푸는 시간, 몸 푸는 시간. 오.
185.
아니 근데 의외로 멀리 나가시네요.
다시. 원래도 장타가 아닌데 입수 오고 나서 아예 세게 치는 걸 아예 까먹었어요. 드라이버는 아직 그게 마음에 남아있는 것 같아요.
정확하게 맞는데 193. 어떠세요? 이게 또 장타의 관점에서 봤을 때.
여성분들은 보통 여기까지 끌고 내려오기가 힘들어요. 지금 이렇게 임팩트 포지션 나오는 거는 거의 남성분들 나와요.
오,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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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돈만 뻘컵하면 될 것 같아요.
네.
<laughs>
근데 진짜 이 임팩트 포지션이 힘들어요. 손이 진행되어 있고 헤드가 이렇게 되어 있잖아요. 그럼 이렇게 들어온다는 거거든요.
네. 네네.
근데 제가 여성분들 이렇게 치시는 분들 한 번 봤어요, 한 명.
장타를 뭐 메커니즘적으로 못 치는 게 아니라 힘이 없으신 거네.
네, 파워가 없으신 거예요. 답이 나왔네요. 벌크업 하시죠.
답이 나왔네. 그냥 골프채 놓고 여기서 팔굽혀펴기나 할까요?
녹용 먹으면 살찐다는데 좀 많이 드시죠.
근데 녹용빨도 있네, 좀.
네.
오.
조금 더 한번 올려볼까요?
제가 안 잡고도 200 나갈 것 같아요.
힐링 받고 가는 거 아니에요, 여기서? 칭찬받고? 오,
안 맞았어.
저 거리 올라가잖아요.
194. 와, 근데 기가 막히게 정확하게 치고 거리가 195 계속 비슷하게 나오네요.
지금 클럽 혹시 9도죠?
네, 9도예요.
이게 지금 나올 수 있는 수치에서는 최고치예요. 그러면 여기만 올리면 돼요. 장타 선수들의 이야기가 있는데 여기서부터 어깨까지 선을 긋거든요. 선을 그었을 때 일직선에 가까울수록 더 거리가 많이 나가요.
뭐야.
이상하네.
<laughs>
<laughs>
그만큼 제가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지금 만들어낼 수 있는 수치에서는 거리가 다 나온 거예요.
최고값이다.
네.
뭔가 메커니즘 받기보다는 클럽 스피드 트레이닝만 하면 비거리 바로.
네, 스피드 트레이닝만 해줘도 네,
비거리가 안 나오셨다고 하셨잖아요.
네.
살이 빠지신 걸 수도 있어요.
녹용을 먹어야겠군요.
그렇죠.
<laughs> 그래, 좋다, 좋다.
<laughs>
네.
자, 그러면은 뭐를 해보면 좋을까요?
보통 뭐 비거리를 늘린다고 하실 때 어떤 거를 중점으로 가르쳐 주세요?
좀 가벼운 걸로 많이 휘두르게 하거나 뭐 힌지의 양을 늘린다든지 그런 걸로.
가벼운 거는 저도 추천하는 연습 방법이에요. 이거로 연습 스윙을 하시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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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피니쉬가 지금 여기까지 힘이 풀려요. 근데 피니쉬에 힘이 들어오게끔 해보세요.
아, 아까 프로님처럼
네네. 그리고 100%로 한번 휘둘러 보세요.
100%, 100%로 한 건데?
100%.
근데 지금 이 정도 해도 90%예요.
이 예쁜 품을 만들고 있어, 지금. 뭐 무너지지 않았어, 아직.
원래 100% 친다고 하면 피니쉬가 안 잡혀요. 항상 프로님들은 공 나가는 거 봐야 되고 피니쉬 잡고 있어야 되잖아요. 거기서 제어를 하고 계신 거예요. 원래 100% 친다고 하면 왼쪽에 발이 체중이 훨씬 많이 들어오잖아요. 이 정도면 왼발 하나로 본인의 체중을 다 견뎌야 돼요. 네, 그렇기 때문에 100%를 휘둘르면 피니쉬가 안 잡혀요.
아, 사실 장타 입장에서는 120% 힘을 써야 되는데 이게 프로님들은 정확도가 더 중요하기 때문에 그게 쉽게 잘 안 되는 거예요.
네. 그렇죠. 그렇죠.
오, 빨라졌어.
오, 빨라졌죠? 네. 일단은 지금 이대로 공을 한번 쳐보실게요.
쳐봐야 될 것 같은데? 오케이.
네. 피니시 안 잡힌다는 느낌.
이만큼 차네. 올라갔는데요? 207 나왔는데?
이것도 올라갔어요, 두 개 다.
다 올라갔어요.
등짝을 때린다는 느낌.
확실히 프로님들이 배우니까 빨리빨리 진행이 되네. 저는 한 10번 정도 쳐야 하나 나오는데.
<laughs> 그러면 이게 스피드를 늘리고 피니쉬를 잡고 싶으면 늘려놓고 나중에 또 잡는 거 연습하면 돼요?
네. 네, 맞아요. 늘려놓고 잡으시면 돼요. 지금 하시는 게 이제 첫 번째, 두 번째 같은 경우 이제 힘쓰는 방법을 바꿀 거예요. 백스윙을 올릴 때 최대한 가볍게 올리세요. 그러면 채가 중량이 느껴지거든요. 그러면 이미 백스윙에 회전이 되고 있죠. 회전이 되고 있는 상태에서 멈추는 지점에 올라갔을 때 중력이 있잖아요. 거기에다가 무게까지 더해서 떨어지는 힘을 같이 형성을 할 수 있어요. 그립을 가볍게 잡고 있다가 그립을 세게 잡고 내려오시는 거예요.
떨어질 때 살살 세게 피니시.
네, 맞아요.
신기하네요. 이게 하나씩 하나씩 되는 게.
그래서 200 넘은 거 진짜 오랜만이에요. 네.
아니요, 더 올라가실 거예요.
와우.
<laughs> 이게 기쁘신 거 맞죠?
<laughs> 너무 기뻐요.
이제 기쁜 표현을 빨리 캐치를 해야 되는데. 이렇게 가보겠습니다.
<laughs> 살살 잡고 내릴 때 세게.
네. 지금은 조금 잘못 맞았어요. 근데도 스피드는 유지가 어느 정도 되고 있어요.
그대로 유지가 되네요.
아니, 체력이 떨어졌어요, 이제.
네. 아, 힘이 빠져서 그렇죠.
네.
이 다음 단계로 가셔야 될 것 같은데.
근데 네 가지가 있는데 네 번째 건 먼저 말씀드릴게요. 공을 많이 쳐요. 스피드 같은 경우는 막 143, 뭐 145 이렇게 정해놓고 안 떨어지게 쳐요. 뭐 700, 800개 쳐야 되거든요.
7, 800개?
네? 7, 800개요?
네, 평균적으로 500개는 쳐야 돼요.
500개요? 5개 치셨는데 500개
네. 왜냐면 힘이 빠졌다라고 해서 스피드가 절대 안 떨어져요.
음.
안 써도 되는 부분에 힘이 먼저 빠지게 되니까 아, 힘이 빠졌다라고 생각을 하시는데 그대로 쳐도 안 빠져요.
지금 힘들다고 하셨지만 이거는 떨어지지 않을 거다.
네. 네, 하나 더 쳐보실게요.
<laughs>
하, 녹용을 하나 더 먹어야 되나?
계속 녹용이 그만큼 임팩트가 있었나 봐요. 네, 대표님 그 한 박스 프로님한테 부탁드리겠습니다.
살살 세게 등짝.
올라갔다. 올라갔다.
뭐야?
올라갔어요.
올라왔어! 210! 210!
뭐야? 확실히 이제 홍프로님의 교육력이 엄청나고 결국에 못 받아들이는 건 나다. <laughs> 그런 결론을 내게.
그럼 저는 연습하면 더 늘겠네요?
네.
<gasps> 저 가보겠습니다,
아마추어분들이나
어디
이제.
<laughs>
안녕히 계세요.
연습해야지.
프로님들이나 아마추어분들은 한 캐치를 설정을 하더라도 15m까지는 본인의 거리에서 늘어날 수는 있어요. 저희는 다만 프로님들이 알고 계신 메커니즘을 그냥 최대치로 끌어당겨 써야 돼요.
그러니까 프로님이 원래 치시던 그 잘 정립되어 있던 거에서 모든 신체 메커니즘이나 이런 거를 더 극대치로 끌어올리는 연습을 좀 하시면 확실히 늘어나겠네요.
네네. 네, 그래서 세게 치는 연습 200개에서 300개, 남성분들은 500개에서 600개.
네. <laughs> 알겠습니다. 오늘 이렇게 어쨌든 프로님은 13년 동안 골프를 치시고 하셨는데 장타에 우리나라 최고에 있는 분한테 이제 비거리 늘리는 거에 대해서 훈련을 받아봤는데 좀 어떠셨어요?
사실 장타라는 게 뭔가 하지 않으면 안 하게 되긴 하거든요. 이걸 뭔가 더 일깨워 주시는 것 같아요. 스틱 스윙도 몇 번 안 했는데 바로 이렇게 효과가 나오는 거면 진짜 꾸준히 하면 거리가 진짜 많이 늘겠다.
알겠습니다. 프로님도 그러면 오늘 프로님의 스윙을 보면서 이제 장타에 대한 걸 좀 알려주시려고 했는데 좀 어떠셨어요?
바로 해낼 수 있다는 거는 엄청난 노력이 있으니까, 네, 프로님이라는 타이틀도 가지고 계신 거고 바로 받아들이는 것도, 네, 그만큼 몸을 많이 썼다는 거예요.
그쵸, 그쵸. 네네. 그쵸. 어쨌든 저도 이렇게 보면서 너무나 신기했고 이제 뭐 긴 말 하지 않겠습니다. 두점 녹용 복세 편살 치기 전에 하나 딱 드시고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어휴, 이게 갈비지 어떻게 녹용입니까, 여러분?
근데 맛있어요.
<laughs> 네, 알겠습니다. 와, 씨. 와, 씨. 와, 오케이.
이 정도만.
우와.
마무리하겠습니다. 고생하셨습니다.